아, 레데리를 그냥 번쩍하네. 야, 레온빨 아니야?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Let's go. 자, 공속, 공포 조장, 간불 인불 내면인데 <laughs> 이게 될지는 모르겠거든요. 그냥 뭐 해봐야지. 어, 해봐야 아는 거지. 에이다. 집착자네. 한 대만 치자. 나이스. 정말 좋아. 오, 나이스. 한 대만 더. 그 다음 이제 공속 운영할 겁니다. Oh my god, 이걸 그냥 내리네. 아주. 감지 불가능 상태가 되거든요. 좀비를 죽이면 그렇습니다. 나이스. 이 단계. 좀비 죽이면서 천천히 가는 건데. 나이스. 공포조장. 일단 공포조장 걸렸고 공속 일 스택. 쭉 쫓을게. 쭉 천천히 쭉. 쭉 갈게요. 에이다 사운드 안 들려. 오케이. 저러면 저 친구가 이제 인지 불가능에 빠지거든요. 옆에 있다. 오케이. 들어가고. 공속 네메가 플레이를 할 때 이런 식으로 능력을 쓸 거라고 생각하면 그냥 한 대 맞는 거임. 공속. <laughs> 자, 어차피 공포 조장이죠. 잡고 있으면 뭐 의미 없습니다. 공속이야. 자, 매달아주고. 여기서 이제 또 죽여가지고 세로토닌 주사기 활용해서 감지 불가능 빠져가지고 이득 좀 보는 거예요. 그게 좋아요.
여긴 것 같은데? 오케이. 이러면 또 다시 공속. 공속. 공속 사. 간불. 암살하자. 나이스. 아, 좋아요. 이 운영 진짜 상당히 괜찮아요. 아, 참. 급하네. 성질 급한 녀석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, 나는. 어? 어우, 예. 아, 아. 죽겠네. 이거 어차피 또 중앙 잡으려고 할 것 같은데. 아, 근데 오르몬드라 가지고 너무 좀 아쉬워요. 오르몬 좀 힘들죠. 아, 잘 떴네, 루트. 이런. 나이스. 정말 좋고요. 정말 좋아. 쭉 가자. 공속 오. 정말 좋아. 나이스. 공속 육. <laughs> 공속이 왜 쌓이냐. 이상하네. 근데 발전 견제가 안 돼. 공포 조장으로 좀 뭔가 이득 봤다고 생각을 하자. 근데 이 이후가 문제인 거지. 발전 견제법이 지금 두 개거든요. 간불. 나이스. 오케이. 나이스 공속. 공속 치고 나서 삼 단계로 때리면 장난 아닙니다. 한 대 치고 나서 그냥 삼 단계로 쫓아가서 때리면 이거보다 강력한 <laughs> 레벨가 없어요, 이거보다. 어? 어? 어, 나이스. 좋습니다. Good! 들끓는 와. 아, 이래서 오른분도 쓴 거야? 날목 세팅이구나.
이거 좀 조심해야겠는걸? 어디 끄고. 먹을 필요 없어. 어, 다 먹었어. 아, 참, 이 사람들이 진짜 한 명 더 있는 것 같은데? 에이, 이거 터 가야 된다. 터 가야 돼요. 반대로. 어? 아! 습. 이거 처음 알아. 좋지 않은데. 정말 좋지 않은데? 정말 좋은데? 괜찮아, 괜찮아. 정말 좋은데? 아, 씨, 망했다. 야, 이거 망했다, 이거. 개망했다, 진짜. 한 대, 맛? 와, 진짜 묵직해. 아니, 원작에서는 그냥 질발렌타인 머리 그냥 없어지던데요? 뻥 해버리면 그냥 없어지던데? 아, 칼찌 실화냐? 괜찮아. 우리 공속내면요, 그 집착자 죽여도 됩니다. 능력으로. 아, 제발. 정말 좋지 않은걸? 심상치 않은데? 바로 간다고? 구조라고? 정말 좋지 않은걸? 그게 솔직히 공포 조장 없었으면 이겼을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아니야, 몰라. 그래서 초반에 잡았을 수도 있지. 인불 컨셉은 낮춰야 될 거 아니에요. 나이스. 됐어. 이런다고? 바로 걸리잖아요. 아, 제발. 아, 발전기 견제팍. 아, 이거 내 생각에 개입을 뺐어야 돼. 개입이랑 공조가 좀 애매, 애매하긴 했다. 오케이, 오케이. 이거 잡아, 이거. 한 쳐, 이거.
요. 손전등! 손전등 가나요? 안 되지, 이 녀석아. 어? 오씨. 아, 존 프린트는 진짜 실화냐? 나도 안 되지. 이런. 일단 컷. 일단 하면 컷. 포기하지 마. 피하지 마. 할 수 있어. 가능해. 에라이씨. 에라이씨. 펀치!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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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하였어요? 님? 아, 진짜 몰랐는데요? 펀치. 어우. 아, 이게 삼 킬 난다고요. 이게 삼 킬 난다고요. 아니, 씨, 이게 삼 킬 난다고요. 아니, 말이 됩니까? 이게 어떻게 삼 킬이 나요? <laughs> 감사합니다. 예, 승리. 아니, 이해가 안 되네. 이게 어떻게 삼 킬 나? 에이다가 지금 문을 따지 않는 게 맞지 않았을까? 그냥 구하면 되잖아요. 왜 이걸 문을 따요? 아, 아, 아. 그렇지 않았을까요? 제 생각이 그렇다는 겁니다. 아니, 그, 그 치료했었으면 한 번의 기회가 있었을 건데 이걸 문을 따고 그냥 그렇지 않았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아니, 이거 이게 공속이네. 내게 힘이 아니라 이거 솔직히 사 픽 에이다가 아, 이거 그 구하면 됐지 않나? 왜 문 땄지? 왜 문을 땄지? 아니, 뭔 공속이에요 이 사람들아. 아이씨, 뭔 공속이야. 방금 척수 때려, 척수 때렸는데요. 뭔 소리예요. 어, 나이스. 어, 나이스. 지지. <laughs> 공속. <laughs> 와, 진짜 광신도들이 따라온다. 진짜 공속 내매. 아니, 이게 뭔 공속 내매예요. 그냥 사픽 에이다가 왜 구월 안 구한 건데 그냥. 그래서 삼 킬 났는데. 네, 좋았습니다. 지지. 어, 아무튼 뭐 thank you. 이걸 이겼네.
아니, 위증 뭐. 자, 아무튼 좋았습니다. 역시 어, 그럴 수 있다. 어, 좋았습니다. 이만 육천, 이만 사천, 만 구천, 만 육천, 삼만 육천사백팔십으로 네메시스 공속, 공포 조장, 세로토닌 주사기, 그 다음에 알파 기생체를 활용한 감불, 인불, 공조 네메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공속도 섞었고요. 부정한 개입이랑 교착 상태로 발전기를 막으려고 했는데 확실히 요즘 메타에서는 이 발전기 견제폭으로는 막기가 힘들다는 거, 예, 보여드렸습니다. 근데 또 재미, 재밌는 거는 이겼어요. 음, 이긴 것도 좀 신기하긴 한데, 어, 좋았습니다. 아무튼 지지! 굿!